네, 안녕하십니까, 효경특장입니다. FH500 윙바디 완성됐습니다. 윙바디 길이는 1300에 폭 2400에 높이 2500 됐고요. 지금 오실게요. 지금 측면 가드레일부에 저희가 효경특장이랑 볼보 마크에서 가드레일부 코팅 방지 해가지고 하이임팩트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볼보등입니다. 볼보등 1, 2, 3 이렇게 하단에 달렸고요. 그리고 상단부에는 저희 윙바디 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측면에 달렸습니다. 윙바디고요. 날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열고, 지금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아연에 도장 들어간 겁니다. 아연에 기본형 윙바디고요. 기본형 윙바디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축은 385 타이어에 마이너스 휠로 저희가 했어요. 축까지 저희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21톤으로 증토를 시켜놨고요. 저희가 이렇게 축까지 마이너스 휠입니다. 요거는 1축이랑 3축이랑 바꿨습니다. 네, 4축이랑 1축이랑 4축이랑 교체가 가능합니다. 교체가 가능하고, 볼보 고도 넣어드렸고요. 열고 게이트를 내리면 바닥 보시면은 바닥도 아연 4T에 갈비대도 아연에 메인 프레임까지 아연입니다. 여기 바닥 도장 들어간 거고요. 아연입니다. 아연에 그리고 날개 밴딩 보시면은 다 아연입니다. 날개도 날개 밴딩 자체가 아연이에요. 요거는 뭐 도금 제품이 아니고 all 아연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기둥도, 요 기둥도 아연이에요. 기둥도 보시면은 색깔이 좀 뭐야, 도장이 벗겨졌는데 아연은 도장이 잘 안 돼요. 안 돼서 이렇게 벗겨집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육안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아연인지 철인지. 뒤쪽 보시고요. 뒤쪽 외부 틀도 전체적으로 아연으로 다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도금 제품으로 축제립체 부품은 모든 도금 제품으로 들어갔고, 볼트는 all 서스로, 볼트는 서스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되게 제작을 해드렸고, 볼등 보시면은 갈매기형으로 신형으로 넣어드렸고요. 공구통, 요거는 이제 저희가 달아드리는 공기통입니다. 1000짜리고요. 사이즈는 볼보 거보다 조금 큽니다. 볼보 게 한 800 정도 되고요. 측면 등까지 쭉 들어갔고요.
그리고 하이임팩트 판도 보시면은 잘 당겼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하게 뭐 눌림이나 아니면 쭈그러짐이나 이게 없어요. 완벽하게 잘 당겨드렸고요. 그리고 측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측면부도 이렇게 볼보 효경특장 마크 넣어드렸고, 조수석 쪽으로 기름통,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요소수 탱크, 요소수 주입구도 있고, 조수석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볼보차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특장차 문의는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